저희가 차박할 두 번째 캠핑 장소예요.
여기로 오시오.
와! 아파트, 아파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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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비 대빵 많이 와. 들어와, 내가 닫을게. Chart Room이라는 데인데 밥 먹으면서 여기 앞에 바다를 보는 거야, 여보. 근데 지금 너무 어두워서 구글 리뷰에 되게 맛있는 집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와봤어요. 밥을 먹읍시다. Fish and chip 맛있을 것 같고.
당신이 맛있어 하는 거 먹을래?
저희 남편이 지금 되게 중요한 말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카메라를 꺼버려가지고.
아.
여보 다시 해봐.
어?
어?
아니, 내가 무슨 복을 받아가지고 내가 이렇게, 어, 당신이랑 같이 이렇게, 어, 행복한 여행을 하는지.
어. 아, oh, it came already.
와,
Thank you. Wow, that's a lot.
감사합니다. 내가 이래서 내가 무슨 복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laughs> 어, 너무 맛있겠다.
와, 이게 fish인가 보다.
어.
와,
음.
fish and chips에서 fish 부분.
응.
음.
쫄튀지 마. 아깝게.
바닷가 마을이라서 그런지 fish가 굉장히 싱싱하네.
어. 어. 음. 그치.
음.
그러니까. 너무 튼실해. 음.
기본에 충실하다.
진짜 맛있다.
와, 이거 뭐?
맛있어? 음.
맛있지?
음. 너무 맛있는데?
음.
만족?
어, 대만족, 대만족.
대만족?
음.
<laughs> 찍어 먹어.
이런 재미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이 지역 아니면 먹을 수 없는 이런 local 맛집들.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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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는 유명한 집도 아니잖아. 그냥 이 동네 집이잖아.
맞아.
하나도 스포할 게 없는 음식인데 이 집주인의 정성이 들어간 것 같아.
응. 맞아.
근데 간이 딱 맞잖아. 그지?
여행은 먹는 거다.
여행은 어디를 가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누구랑 가느냐, 무엇을 먹느냐.
응. 응. 응.
응?
누구랑 가느냐 좋아, 지금?
응.
<laughs> 가격이 궁금하신 여러분께 fish and chip은 이십 불이고요. 이거 shrimp 타코는 이것도 이십 불 되겠습니다. 여기는 아직까지 캘리포니아이기 때문에 sales tax가 붙어요. 그래서 이십 불, 이십 불, 사십 불에 sales tax 한 십 퍼센트 붙고 그 다음에 팁을 내야 돼요. 그럼 육십 불 나오겠다. 샌프란시스코를 벗어나고 나서부터 tire pressure가 지금 많이 떨어졌어요. 계속 노란불이 켜지고 있어서 tire shop 찾아 삼만리. 아직 캘리포니아도 못 벗어나고 있는데 타이어가 <laughs> 문제면 안 되잖아요, 뭐. 아, 또 이렇게 외딴 데 와가지고. 근데 문 열었나? 아, 문 연 것 같아. 응, 다행이다. 내가 물어보고 올게.
물어봐.
응.
If you want to bring it in right here.
Right here. 여기, 여기. 그러니까 우리가 따뜻한 동네에서 지금 추운 동네로 왔잖아. 그리고 삼 일 동안 되게 많이 운전을 했잖아.
음,
그러니까 당연히 기압이 떨어질 수 있다고.
음. 산을 넘어왔잖아.
어.
높은 데를.
음, 그래서 이렇게 타이어를 이런 나무들이 웅장하게 있는 곳이 레드우드야.
이런 나무들이 끝도 없이 있어.
와, 이 나무들 좀 보소. <laughs>
이거는 무슨 소야?
와.
이야.
이게 레드우드 지금 map이란 말이야. 이렇게 커.
그만해? 별로 안 크네.
<laughs> 진짜.
뭐가 크다라는 거야?
여보, 여기가 이쪽 지역에서 한 요쯤에서 우리가 첫 번째 밤에 묵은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서 묵었어, 우리가.
어, 어, 오, 많이 올라왔네.
어.
어저께 하루 동안 이동한 게 이거야? <laughs> 엄청, 야.
<laughs> 우리가 여기를 보기 위해서 온 거거든.
음. 오케이, 잘 알았네. 그래서 다음 밥 먹을 곳은 어디라고? 자, 가지, 이제.
Visitor center로 한번 가봅시다.
The hiking trails gives the names, and this is a, um, a list of the different hiking trails.
어허. Okay.
You could come in here, do Stout Grove, and it's about two miles long, farther to Grove of the Titans, turn around and come back.
Mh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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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how about the hiking time?
And then the hiking time, you'll probably spend, I would say, a good forty-five minutes there, and then probably a half hour here.
Uh-huh. Uh-huh. Okay. All right. Um, that's helpful.
We just had a little rain. You're gonna get a little mud on it, not much.
Okay. Uh-huh. One left and two rights. Okay. Oh, I'm really bad at it. <laughs> 엄청난 정보를 얻었는데, 아니 근데 일단은 내가 되게 방향치거든.
어, 음, 어, 어,
길치의 방향치거든. 그래서 여기를 제대로 가려면 하여튼 동서남북 오케이 한번 나를 따라와봐.
음.
<laughs>
또 대판 싸우겠는데, 이거? 나는 그냥 입 다물고 있을게요, 뭐.
입 다물고 계셔. <laughs> 제가 의외로 굉장히 길치의 방향치거든요.
아니, 길치의 방향치가 맨날 나한테 뭐라고 그래, 운전할 때면. 야, 흐르는 강물처럼에서 나오는 강물이다, 그치? 난 이런 개울이 좋아. 야, 한국적이잖아. 아, 이런 집들이 있어, 이렇게. 여기 국립공원 아니야? 여기?
그렇지.
맞죠? 이렇게 집들이 있어. 가정집이야. 예쁜 써 있고, 용산 나무. 이야, 나무들 봐.
화면에
화면에 안 잡혀. 이게 직접 봐야 돼. 이거 엄청 큰 나무들이거든. 이런 거대한 나무들이 한두 그루는 있을 수 있겠지. 근데 이게 이렇게 많, 많이는 없지.
이게 육십 마일이.
그러니까 이게 뭐야. 완전히 이거 이렇게 지금 벌써 몇십 분을 들어왔는데. 아니, 이거 봐. 지금 이게, 어. 야. 근데 이 느낌은 아마존인데 길은 너무나 잘 닦여 있어. 그치? 야. 이런 차는 그냥 아무 데나 그냥 가고 싶은 데 가는 거야. 이게 해놓고 여기서 그냥 먹고 자고 할 수도 있어.
여기는 진짜 그냥 하루 반나절 올 때가 아니네.
그러니까.
일주일 와서 캠핑하면서 그냥 살아야 될 곳이다.
그러니까.
와, 날 잡아야 될 곳이다.
날 잡아야 돼.
언제 날 잡을까, 여보?
다음 주?
대단하지 않아, 여보? 이거?
그러니까. 음.
와, 너무 좋은데?
너무 좋은데? 너무 신선하지?
어, 공기 너무 좋다.
공기가. 공기가 괜찮아. 여긴가 보다. 여기 한 바퀴 도는 거다, 이거.
아, 그래? 여보, 이게 따뜻한 여름에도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이런 날씨에도 그냥 괜찮네, 그치?
응? 음. 괜찮네. 근데 여름이 오면 진짜 시원할 것 같아.
그러게 말이야.
안 되겠다. 여기 애들 좀 말고 우리
맞아.
아, 애들 데리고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어요.
뭐야?
얘네들은 뭘 먹고 이렇게 컸을까?
와, 진짜,
뭐, 뭘 먹고 이렇게 컸을까?
진짜 크다.
와, 이 나무의 피부가 다 느껴져.
어,
진짜 나무 멋있다. 여기가 왜 레드우드인지 알아?
어. 왜?
바닥을 봐봐. 이래서 레드우드야.
와, 진짜 엄청나다.
아. 음.
헉, 이거 쓰러진 나무야?
음.
어머, 대박. 장난 아닌데?
이게 나무의 내부야, 지금. 그치?
그러네. 이게 어떻게 이렇게 쓰러졌을까, 이 큰 게.
제가 안 그랬어요. <laughs> 저 아니에요. <laughs> 왜 자꾸 그런 눈초리를 보시죠? 제가 안 했다니까요. 아, 왜 나를 의심해, 왜?
<laughs> 여보, 여기 또 쓰러졌다.
저 아니라니까요. <laughs> 오늘 처음 왔다고요. 우리 길 잊어먹었다, 이거.
이, 뭐야, 여기 갈 길이 없잖아.
길 잊어먹었다. 길 잊어먹었다.
이게 쓰러진 나무야? 지금?
어, 이 기차 같아, 기차.
이게 아까 그 쓰러진 나무가 이렇게 아, 끝이 안 보여.
어. 진짜 뭐, 이게 쓰러진 나무야. 와.
세상에. 이렇게 길게 쓰러진 거야?
이거야, 옆으로 보니까 실감난다. 어?
와, 이 높이가 진짜 장난 아니야, 여보. 어떻게 <laughs> 이거 여기 와서 보시라고 그래야 돼.
그러니까.
눈으로 보는 거하고 카메라하고 너무 틀려, 지금.
특히나 이 공기.
어.
이 공기가, 아, 이 fresh한, 아, 야.
와, 너무.
이래서 사람들이 레드우드, 레드우드 하는구나.
그러니까 레드우드는 진짜 너무 유명한 곳이지, 여보.
어. 아니, 옐로우스톤도, 아니, 뭐, 노란 돌, 돌이 노래봤자. 그래가지고 갔는데 진짜 놀랬었잖아. 레드우드, 나무가 빨개 봤자, 뭐. <laughs> 근데 유명한 것에는 다 이유가 있어요.
여보, 이 둘레가 내 키야.
어? 그러니까 이거 하나면 집 한 채 지어. 어?
동나무, 동나무. 어, 어.
야, 나무들이 웃겠다, 씨.
물소리 들리지, 여보?
음.
저쪽이 리버야, 리버.
음.
이렇게 쓰러진 나무가 많아. 또 쓰러졌다고.
아니, 내가 안 났다니까 왜 자꾸 그러는 거야.
와, 이 쓰러진 나무 길이 보소. 야, 장난 아니다, 이거 진짜.
나무 밑둥이야. 나무 속.
여보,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쓰러져 있냐, 그치? 와, 이 자연 속으로 너무 좋지 않나요? 혼자 오면 조금 무섭겠다, 근데.
그치, 혼자 하면
우리 여기 캠프장 예약해서 한 일주일 옵시다.
음, 그러자.
너무 아깝다, 진짜.
어, 폐가 싹 청소가 될 것 같아.
어. <laughs> 배가.
<laughs> 그렇지 않아요? 아, 어, 샀습니다. 저 찍어, 찍어.
어머, 어머.
아이고, 이 바보야.
어, 어이씨.
아이고.
사슴을 놓쳤어.
아유.
우리 때문에 도망간 거야, 사슴이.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사슴아. 어, 여기.
어. 아, 빨리 가자.
얘야.
사슴 카메라에 놓쳤다고 나한테 바보라고 하니?
이 바보야.
여보, 나 이런 데 와서 살고 싶어.
응? 우리 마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와. 와, 어디 가서 이런 걸 봐?
여기도 아직까지 캘리포니아야?
<laughs> 어.
캘리포니아에는 없는 게 없어.
그니까.
이 길이 다 만들어진 길이야.
어.
방수포를 깔았네, 보니까. 그치?
응, 응. 물소리.
겨울, 겨울, 겨울.
와, 시냇물이 뭐지?
겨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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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울.
줄줄줄줄.
미국에 오면은 이 동요도 갖고 와야 돼.
어.
시냇물이 콸콸콸콸.
예. 여보, 여기 완전히 힐링 그 자체다. 그치요? 시냇물이 강물이 됐어. 아닌가? 강물이 시냇물이 됐나?
이 길이 아닌 게벼?
그 길이 아니었다고. 지금 엉뚱한 데로 왔잖아. 이렇게 혼자 가지 말고 이런 비탈길에서는 와이프 손 좀 잡아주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사모님.
<laughs> 이렇게 말을 해야지 해.
지금 말은 잘 듣잖아. 말을 해도 안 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 그래?
자, 사모님. 사모님.
어.
자, 오시죠. 자, 사모님. 자,
내리막길을 가르쳐주니까 오르막길.
자, 사모님. 자, 사모님.
<laughs> 여보, 이제 그만해. <laughs> 그만해, 그만해.
작전 성공.
이야.
아, 이 고요함.
공기가 너무 좋아, 여보.
음.
도시에서 살다가 자연에 나오니까 공기가 이게, 이게 말이 돼?
아, 난 조용해서 너무 좋다.
집 근처에서 촬영하면 항상 마이크 켜야 되잖아. 여기 마이크가 필요가 없어.
이게 내가 아까 찍은. 오. 와.
여보, 드디어 다 온 것 같아.
밥 주세요. 배고파요. 오줌 마려워요.
저도요. 우리가 온 곳은 Stout Memorial Grove라는 곳이에요. 이렇게 그러면 저희는 철수하겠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캘리포니아를 떠납니다. <laughs> 사 일째야 지금. 이제 오레곤 주로 들어갈 거예요, 오늘. 워싱턴 State 입구까지, 거의 입구까지 갈 거예요. 오레곤 포틀랜드까지 갈 거예요. 포틀랜드. 캘리포니아를 떠나겠습니다.
와, 여기는 산불이 난 모양이네? 어, 저기 막 까맣다, 그지? 어.
야, 이게 참 사이버 트럭을 이렇게 많이 보다니.
오레건, 오레건 들어왔습니다.
드디어 캘리포니아 벗어난 거야?
<laughs> 어, 드디어 벗어났어.
삼 일 만에 벗어난 거야? 아, 여기는 오레곤주야?
응.
야, 오레곤주에 들어오니까 이제 단풍이 막 보이네? 오, 막 단풍이, 오. 야, 단풍 봐라, 단풍. 주 하나 남았다고.
응.
이것도 광경이 바뀐다.
그치. 색깔이 어쩜 이렇게 예쁘니? 와. <laughs> 왜? <laughs> 짐꾼이야.
어, 좋은데?
어, 여기 괜찮네. 아, 화장실 이렇게 있고.
어, 좋은데?
불을 좀 켜봐봐, 여기. 와. 저기다 주차시키고 왔어요. 주차비가 include 안 돼 있다고 그래가지고 좀 실망했는데 방이 괜찮아서 이게 지금 백 불이거든, 여보?
어, 어.
되게 싼 거지? 드디어 오레건에 도착했습니다. 쉬자, 이제. 내일부터 진짜가 시작됩니다.
내일부터 사람 만나러 가는 거야?
그렇죠.
이제 만나러 갑니다.
이만갑.
Every day and night 다 나답게, oh 다 나답게.